아니, 지금 세상에 어떤 세상인데 부정선거가 있다고 그래? 너는 시각이 이상해. 이런 얘기죠. 그게 바로 이제 음모론적인 시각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은 그냥 정답을 얘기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고무신하고 막걸리를 나눠주면서 부정선거를 했을 때에 부정선거를 자꾸 대입시키려고 하는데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지금 우리들이 얘기하는 것은 컴퓨터, 해커, 통계 프로그램을 이용한 최첨단 디지털 범죄입니다. 이거를 분명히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지켜봤는데, 투표 개표 현장에서 그렇게 많이 지켜봤는데 어떻게 속일 수가 있느냐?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같이 짜고 했다는 얘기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거기 컴퓨터 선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런 것을 아무리 지켜본다고 그게 보이나요? <laughs> 지금 이 여러분들이 듣는 목소리, 저의 목소리는 요 무선입니다. 여기 지금 저한테만 있어요. 이 연결된 게 아니에요. 연결된 게 아니지만 무선으로 지금 제 말을 받아가지고 요 밑에 있는 요 장치가 증폭을 해서 보내면 그게 여러분들 집에까지 배달이 되는 겁니다. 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그냥 보고 있다고 요 선에서 일어나는 그 전기적 신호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까? 전혀 알 수 없죠. 이번에 이 선거가 사람들이 많이 지켜봤다고 하지만 이거는 100% 전자개표였다고 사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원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